안녕하세요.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 한지원 교수입니다. 통상 60세 이상의 노년기에 발생하는 우울증을 노인성 우울증이라고 하며, 우울증은 기본적으로 뇌의 질환입니다. 기분, 의욕, 수면 등을 조율하는 신경 전달 물질들의 균형이 어긋나면서 발생하게 되는데, 노인의 뇌는 여러 가지 신체적 질병, 뇌혈관 질환, 신경퇴행성 질환 등에 의해서 젊은 사람의 뇌에 비해 더 취약한 편입니다. 이렇게 생물학적으로 약해진 뇌에 노년기에 경험하게 되는 여러 종류의 상실과 스트레스가 더해지면서 노인성 우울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크게 심리사회적 원인과 생물학적 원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심리사회적 원인으로는 신체적 질병, 기능 상실 등이 가장 대표적인 유발인자입니다. 노화 또는 퇴직으로 인한 생활습관의 변화나 사회활동의 감소로 인해 불규칙해지는 생활 패턴, 그리고 운동량과 햇볕을 쬐는 시간이 줄어들면서 교란이 발생하는 생체 리듬, 이와 같은 요인들이 우울증을 일으킬 수 있고, 그 밖에도 경제적인 어려움, 배우자나 친구와의 사별, 또 배우자 간병 부담으로 인한 우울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생물학적 원인으로는 뇌혈관 질환에 의한 혈관성 우울증이 흔하게 나타나며, 신경퇴행성 치매의 전 단계나 진행 과정에서도 노인성 우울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우울증 증상과 같이 우울, 불안 및 초조, 의욕 저하, 흥미 저하, 사회활동 저하, 불면 또는 과수면 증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인성 우울증에서는 환자분들께서 내가 우울한가? 라는 우울감에 대한 자기인식이 적고 우울해 라고 하는 표현이 적기 때문에 주변에서 알아차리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일 땐 노인성 우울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첫째, 사람을 만나기가 싫다, 나가기가 귀찮다 하면서 사회활동이 줄어드는 경우. 둘째, 이전에 비해 취미활동을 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집에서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경우. 셋째, 몸이 아프다, 소화가 되지 않는다 등 이곳저곳 신체 증상을 호소하는데 병원에서 검사해보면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하는 경우. 넷째, 전에 비해 예민해지거나 작은 일에 쉽게 서운해하거나 짜증이 늘어나는 경우. 다섯째, 수면이나 식욕에 변화가 생기는 경우. 또 과도한 죄책감이나 자책, 과도한 건강 염려증이나 신체적인 망상, 피해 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성인에게 나타나는 우울증에 비해 노인성 우울증은 기억장애나 집중력 장애가 심해 마치 치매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본인도 기억력이 떨어졌다 혹은 치매가 온 것 같다는 인지저하 증상을 많이 호소합니다. 때문에 노인성 우울증을 가성치매라 부르기도 하는데 반대로 치매가 우울증으로 오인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울증에 의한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 증상으로서의 인지기능 저하를 감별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우울증이 호전되고 난 후에도 인지장애가 지속되는지 여부입니다. 기분이 우울했던 증상이 호전된 이후에도 인지장애가 지속될 때에는 치매의 증상으로 나타난 우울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치매와 노인성 우울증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감별이 쉽지는 않습니다. 우울증은 대표적인 자살 위험 인자로서 기존 연구들에 따르면 노인 자살자들의 상당수가 우울증을 가지고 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지장애 증상 중 하나인 실행기능 장애가 있는 노인의 경우 극단적 선택을 할 위험이 최대 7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행기능 장애란 뇌의 다양한 인지기능 중에서 문제 해결, 의사결정, 과제지향적 행동, 충동 억제 등의 어려움을 겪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실행기능 장애가 있으면 다양한 주변 환경의 변화에 따라 적절하고 유연한 대처가 힘들어져 적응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노인성 우울증에서는 이러한 실행기능 장애가 흔히 동반되어 있어 노인성 우울증이 자살 위험도를 높이는 기전 중 하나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노인성 우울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정신인지 상태 및 신체 질환 등에 대한 포괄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최근 복용한 약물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우울증을 일으키는 신체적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검사도 필요합니다. 즉, 기초적인 병력 파악을 위한 문진과 정신상태 검사, 신경인지 검사, 혈액 검사, 뇌영상 검사 등을 통해 노인성 우울증과 그 원인을 진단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치매가 같이 진단이 되거나 치매의 위험이 높다고 판단된 경우 치매의 원인 질환을 파악하기 위한 검사도 진행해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게 됩니다. 노인성 우울증과 치매는 진단에서부터 치료까지 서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인지기능과 기분에 대한 평가를 진단 초기뿐만 아니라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병원 방문이 부담스러우신 면이 있다면 우선 가까운 지역의 정신건강복지센터를 방문해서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 치료 방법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는 약물 치료가 효과적인 편입니다. 연구에 따라서는 70%에서 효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전기경련요법, 경두개 자기자극술, 경두개 직류 전기자극 등의 자기장이나 전기자극을 통한 치료법들이 있으며 생체 리듬 정상화를 위한 광치료 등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정신치료, 인지행동치료 등이 있습니다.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는 노인성 우울증 진료에 있어 환자의 증상 및 상태에 따른 포괄적이고 체계적인 진단, 진단에 따른 적절한 치료 방법을 제공합니다. 노인정신의학 및 치매 전문의들로 구성되어 치매와 우울증의 감별 진단 및 치료에 매우 특화되어 있습니다. 노인성 우울증의 예방 및 치료에 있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적절한 사회활동 유지, 동반된 신체질환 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 이는 우울증뿐만 아닌 치매 예방, 뇌 건강 유지를 위해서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 한지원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